코로나십구로 집콕 생활이 길어지면서 체중계에 오르는 것을 두려워하는 확진자들이 늘어나고 있습니다. 아무래도 외부 활동이 줄어들고 운동시설도 이용하지 못하기 때문에 그럴 텐데요. 자칫하면 체중뿐만 아니라 건강도 놓칠 수 있기 때문에 이럴 때일수록 더 꼼꼼한 관리가 필요할 듯 합니다. 그래서 이번 영상에서는 놓치기 쉬운 나의 건강을 꾸준히 꼼꼼하게 관리할 수 있는 건강관리 앱들을 운동, 식단, 기록 순으로 소개해드리고자 합니다. 첫 번째로 운동과 관련된 앱인 나이키트레이닝클럽입니다. 플레이스토어 평점 사 점 영, 앱스토어 평점 사 점 구 점으로 무료로 다운로드 받을 수 있는 운동 앱입니다. 나이키 트레이닝 클럽은 나이키에서 만든 퍼스널 트레이닝 앱으로 성별, 운동 횟수 등을 입력하면 세계적인 나이키 마스터 트레이너들이 설계한 운동을 조합해 나에게 맞는 운동 플랜을 제공해줍니다. 주요 기능으로는 개인별 맞춤 트레이닝 플랜, 유형별 운동, 추천 컬렉션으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사용 방법을 자세히 설명드리겠습니다. 엔티씨의 첫 화면을 보면 상단 맞춤 추천, 탐색, 컬렉션, 플랜 순으로 탭이 나뉘어져 있습니다. 맞춤 추천 먼저 보겠습니다. 새로 운동, 최고의 맞춤형 추천, 컬렉션 순으로 운동 프로그램을 볼 수 있는데요. 각 프로그램에 표시되어 있는 책갈피를 누르면 우측 최상단의 책갈피에서 확인할 수 있습니다. 자주 하는 운동일 경우 체크하여 사용하면 좋을 것 같습니다. 프로그램을 선택하면 운동 소요 시간, 운동 강도, 레벨을 확인할 수 있고 시작 버튼 왼쪽에는 설정, 오른쪽은 애플 뮤직이 있습니다. 아래에는 운동 효과, 필요한 장비를 볼 수 있습니다. 다운로드 후 시작 버튼을 누르면 안내 음성과 함께 나이키 마스터 트레이너가 직접 시범을 보이는 영상이 나타납니다. 엔티씨의 운동 동영상은 반복적으로 보여줘서 자세 교정도 할 수 있고 개인 페이스에 맞춰서 할 수도 있습니다. 휴식 시간도 알려주기 때문에 운동하기 편리합니다. 영상이 다 끝나면 운동 시간, 소모된 칼로리가 나오고 얼마나 노력해서 운동했는지, 운동 장소는 어디서 했는지를 선택할 수 있습니다. 선택을 완료하면 운동 기록, 받은 배지 등을 확인할 수 있고 엔티씨에서 하지 않은 운동이라도 우측 상단 플러스를 누르면 활동 유형, 날짜, 운동 시간을 입력할 수 있습니다. 탐색의 경우 추천 운동에 원하는 운동 프로그램을 검색하여 알 수 있습니다. 만약 어떤 운동을 검색해야 할지 모를 경우 아래 근육군, 운동 초점, 장비 등 유형별 운동 프로그램을 확인하면 쉽게 볼 수 있도록 되어 있습니다. 컬렉션은 앞에 맞춤 추천에서 확인했던 컬렉션과 동일한 정보를 확인할 수 있습니다. 마지막 탭 플랜에서는 스스로 운동 계획을 세워서 할 수 있습니다. 크게 새롭게 시작하기, 군살 없애기, 집중 body weight, 강력한 피트니스 순으로 되어 있습니다. 장비 사용 여부, 주당 운동 횟수, 운동 시간, 키, 몸무게 정보, 시작 날짜를 입력하면 나에게 맞는 운동 플랜이 만들어지고 일별, 월별 어떤 운동을 하는지 확인할 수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가장 하단 탭에서도 정보를 확인할 수 있는데 피드, 활동, 운동, 수신함 순으로 되어 있습니다. 피드에서는 코칭 및 건강 관련 팁, 나이키에서 제공하는 앱 기능들의 소식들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같이 운동할 수 있도록 커뮤니티 활동도 지원하고 있습니다. 활동은 엔티씨에서 한 운동기록, 별도로 입력한 운동기록 등을 볼 수 있고 운동 탭은 본격적으로 운동할 수 있는 운동 프로그램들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나이키 트레이닝 클럽은 유형별, 시간별 다양한 운동 프로그램이 있어서 나에게 맞는 운동을 직접 체험하고 선택할 수 있다는 점이 가장 큰 장점입니다. 특히 운동 초보자들에게는 플랜 기능이 유용할 듯한데 간단한 정보만으로도 나에게 맞는 운동을 추천해주고 일정 관리도 가능하기 때문에 까먹을 일 없이 운동할 수 있어서 좋은 것 같습니다. 운동 시간도 확인할 수 있어서 얼마나 많은 운동을 열심히 했는지 확인할 수 있다는 점도 큰 장점입니다. 두 번째 운동 앱으로 홈 트레이닝을 소개해드리겠습니다. 플레이스토어, 앱스토어 평점 모두 사 점 구 점으로 많은 사람들에게 사랑받고 있는 운동 앱입니다. 홈트레이닝은 리피트니스 그룹이 제작한 앱으로 모든 주요 근육 그룹을 위한 일일 운동 플랜을 제공하고 있는데요. 모든 운동은 전문가들이 디자인했고 각 운동을 위한 애니메이션 및 동영상 가이드가 있습니다. 주요 기능으로는 운동 프로그램, 건강 데이터 기록 및 추적, 개인 맞춤형 계획이 있습니다. 성별, 운동 집중 부위, 목표, 운동 횟수를 입력하면 나에게 맞는 운동을 추천해줍니다. 첫 화면을 보면 나의 계획, 초급, 중급, 상급으로 탭이 나뉘어져 있습니다. 나의 계획을 먼저 살펴보면 첫 번째로 주간 활동일이 있는데 일주일 동안 며칠 운동할 것인지 체크할 수 있습니다. 이번 주 일자로도 체크할 수 있는데 일자를 눌러보면 몇 걸음 걸었는지, 얼마만큼 물을 마셨는지, 목표 체중은 얼마나 되는지, 요일별로 얼마나 운동을 했고 칼로리를 소비했는지 볼 수 있습니다. 그리고 본격적으로 운동할 수 있는 프로그램이 바로 아래에 있습니다. 다양한 종류가 있지만 두 종류만 무료이고 나머지는 유료입니다. 운동 프로그램에 들어가면 나의 운동 레벨을 체크하고 한 주에 몇 번을 운동을 했는지 확인할 수 있는 화면이 나옵니다. 시작을 누르면 간단한 설명, 레벨, 시간, 운동 부위, 가이드, 소리 음악, 운동 순서를 볼 수 있습니다. 여기서 가이드는 쓰리디 모델과 실제 트레이너의 촬영 영상이 있는데 실제 트레이너의 촬영 영상은 유료입니다. 시작을 누르면 애니메이션 화면과 함께 음악, 운동 설명에 대한 음성이 나오고 휴식 시간도 나오는데 늘릴 수도 있고 스킵할 수도 있습니다. 운동을 마치면 다음 운동 스케줄을 바로 잡을 수도 있고 소모된 칼로리, 운동 시간, 운동 후 컨디션 등을 체크할 수 있습니다. 내 계획의 맞춤 운동 바로 아래에는 레벨별로 할 수 있는 운동 프로그램이 있습니다. 초급, 중급, 상급으로 나뉘어져 있고 각 레벨에는 부위별로 할 수 있는 운동들이 있습니다. 가장 하단에는 내 계획, 레벨별 운동들을 원하는 순서에 배치할 수 있는 메뉴와 더 다양한 운동을 볼 수 있는 메뉴가 있습니다.
홈트레이닝 앱의 하단에도 탭이 나뉘어져 있는데 클래식, 탐험, 개인 맞춤, 매일, 내 설정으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클래식은 앞에서 설명드린 부분, 탐험은 클래식 가장 하단 메뉴와 동일한데 유료 서비스입니다. 어떤 운동이 있는지 궁금하시다면 칠 일 무료 체험 후 결제하여 사용하여도 좋을 듯 합니다. 개인 맞춤도 유료 서비스입니다. 매일은 앞에 클래식에서 가장 먼저 설정한 일일별 걸음걸이, 수분 섭취, 체중, 운동시간, 칼로리 소비량 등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내 설정에서는 프로필, 즐겨찾기 등의 설정 정보를 입력할 수 있고 유료 서비스 구매도 가능합니다. 홈트레이닝 앱은 운동과 관련된 다양한 요소들에 대해 목표를 잡고 매일매일 기록할 수 있다는 점이 운동을 하는데 큰 동기부여가 될 것 같습니다. 나의 상태를 디테일하게 체크하여 운동을 선정해주기 때문에 부담 없이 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홈트레이닝은 무료뿐만 아니라 유료 버전도 있는데 프리미엄은 매년 사만 구천 원, 연간 회원은 칠만 구천 원, 광고 제거 버전은 삼천구백 원입니다. 운동도 중요하지만 먹는 것, 식단 관리도 빼놓을 수 없지요. 식단도 앱으로 관리할 수 있는데요. 야지오라는 앱을 소개해드리겠습니다. 플레이스토어 평점 사 점 오 점, 앱스토어 평점 사 점 칠 점으로 인기 있는 앱입니다. 야지오는 야지오가 만든 무료 칼로리 카운터 앱으로 매일 음식 일기를 관리하고 활동사항을 기록하고 성공적으로 체중을 감량하도록 도와주는 앱입니다. 주요 기능으로 체중 감량, 근육 키우기 등 개인 맞춤화 계획, 이만 개 이상의 음식 칼로리표, 식단, 활동, 몸무게 기록 및 분석이 있습니다. 사용 방법을 자세히 살펴보겠습니다. 목표, 원하는 기능, 현재 및 목표 체중, 키를 입력하면 나에게 맞는 맞춤형 플랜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야지오는 코치, 다이어리, 레시피, 상세 정보로 탭이 나뉘어져 있는데 코치에서는 나만의 식단을 만들 수 있고 체중 감량, 간헐적 단식, 근육 만들기 등 목표에 맞는 레시피를 볼 수 있습니다. 다이어리 탭에서는 오늘 섭취할 칼로리, 소비한 칼로리를 볼 수 있고 탄수화물, 단백질, 지방별로 얼마나 섭취했는지를 볼 수 있습니다. 광고 아래에는 오늘 먹은 아침, 점심, 저녁, 간식을 기록할 수 있는 메뉴가 있고 걸음걸이도 기록할 수 있습니다. 현재 체중과 목표 체중을 볼 수 있는 신체 정보, 오늘 물을 얼마나 마셨는지 체크할 수 있는 물 추적기도 있습니다. 화면 우측 상단 부분은 달력을 누르면 일자별로 감량된 체중, 목표 달성 여부도 확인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가운데 플러스를 누르면 일일이 탭에 들어가지 않아도 오늘 먹은 식사, 활동 수치들을 편하게 입력할 수 있습니다. 레시피 탭에서는 야지오 영양 전문가들이 만든 레시피가 있는데 아침, 점심, 저녁 식사별, 칼로리별, 기타 레시피를 볼 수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상세 정보는 간헐적 단식을 할 수 있는 추적기, 영양소 활동 에너지 등을 분석할 수 있는 항목, 프로필 설정 등이 있습니다.
야지오는 오늘 먹은 식단만 검색해도 칼로리, 영양소들이 계산되어 내가 어떻게 음식을 섭취했는지 한눈에 볼 수 있다는 점이 가장 큰 장점입니다. 그리고 칼로리별 요리 레시피도 있기 때문에 매일 닭가슴살만 먹던 식단에서 해방될 수 있다는 점도 큰 장점입니다. 야지오는 유료로 사용할 수 있는 기능이 별도로 있습니다. 연 삼만 구천 원을 지불하면 칼로리 계산뿐만 아니라 간헐적 단식, 음식 평가, 레시피, 식단, 메모, 자동 기능을 사용할 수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열심히 운동하고 잘 먹은 것을 기록하면서 주기적인 건강점검도 필요한데요. 건강기록 앱 중 첫 번째로 구글 피트니스를 소개해드리겠습니다. 플레이스토어 평점 삼 점 구 점, 앱스토어 평점 사 점 오 점을 보유한 구글 피트니스는 구글이 세계보건기구, 미국 심장협회와 협력하여 고안한 심장 강화 점수를 기반으로 신체 활동을 체크하는 건강관리 앱입니다. 주요 기능으로 운동 지표 정보, 목표 모니터링, 운동 기록이 있는데요. 사용 방법을 자세히 살펴보겠습니다. 첫 화면을 보면 하단에 홈, 일지, 프로필로 탭이 나뉘어져 있습니다. 먼저 홈을 살펴보면 구글에서 고안한 심장 강화 점수, 걸음수를 한눈에 볼 수 있는 지표가 있고 바로 아래 소모한 칼로리, 길이, 운동 시간을 볼 수 있습니다. 바로 아래에는 일일 목표로 요일별 심장 강화 점수, 걸음수로 목표치를 얼마나 채웠는지 확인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주간으로도 목표치를 확인할 수 있습니다. 수면 시간도 체크할 수 있고 심장 강화 점수, 걸음수, 심박수, 체중, 전염병 예방법 등을 볼 수 있습니다. 일지에는 개인 활동 기록을 입력할 수 있는데 수면, 체중, 걷기 수를 입력할 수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프로필에는 활동 목표 지수와 나의 정보를 볼 수 있습니다. 구글 피트니스는 구글에서 고안한 심장 강화 점수 기능으로 내가 얼마나 활동적으로 움직이고 건강해졌는지를 쉽게 알 수 있다는 점이 큰 특징인데요. 대부분 다양한 숫자로 지표를 보여주는데 간단하게 보고 싶을 경우 구글 피트니스를 사용하면 좋을 것 같습니다. 구글 피트니스는 비용 지불 없이 무료로 사용이 가능합니다. 건강기록 앱 두 번째로 삼성헬스를 소개해드리겠습니다. 앱스토어 평점 사 점 육 점을 보유한 삼성헬스는 운동과 활동 내역을 분석하여 성공적인 다이어트와 건강한 라이프스타일을 만들도록 도와주는 건강관리 앱입니다. 주요 기능으로 운동 및 식습관, 수면 패턴, 생체 리듬 등의 생활습관 기록 및 분석, 건강관리 팁, 걸음 순위판 등이 있습니다. 첫 화면을 보면 활동, 식사, 수면으로 나뉘어진 목표치를 볼 수 있고 얼마나 달성했는지도 비율로 확인할 수 있습니다. 각각의 항목들의 상세 정보도 볼 수 있는데요. 일일 활동량부터 주간, 월간 활동량을 볼 수 있고 음식, 음식점을 검색해 등록하면 일간, 주간, 월간별로 얼마나 균형 잡힌 식사를 했는지도 알 수 있습니다. 수면 시간도 마찬가지로 확인 가능합니다. 오늘 하루 목표 대비 얼마나 걸었는지도 확인 가능한데요. 시간별로 얼마나 많이 걸었는지도 볼 수 있습니다. 바로 아래에는 운동, 식사, 체중, 물 등 사용자가 직접 체크하면서 관리할 수 있는 건강 항목들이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지난주 나의 건강 지표를 확인할 수 있는 헬스 메시지도 있습니다.
삼성헬스는 함께 건강관리를 할 수 있도록 친구 추가 기능이 있는데요. 삼성 계정, 큐알코드, 링크 등을 공유하여 친구를 등록하면 함께 건강지표를 볼 수 있고 순위도 확인할 수 있습니다. 혼자 운동하면 지루할 수 있는데 이 기능을 사용한다면 큰 동기부여가 될 듯합니다. 삼성헬스는 내게 필요한 건강지표들만 확인할 수 있기 때문에 심플한 기능을 원한다면 아주 좋을 것 같습니다. 친구 초대 기능도 흥미로운데 운동하는데 큰 동기부여가 될 것 같습니다. 삼성헬스는 별도의 지불 없이 무료로 사용 가능합니다. 지금까지 건강관리 앱들을 알아봤는데요. 나에게 맞는 앱들로 길어지는 집콕 생활에도 건강하게 생활하시기 바랍니다.